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오늘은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또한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연초부터 매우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부 지역에는 기록적인 한파가 몰아치고 있다고 하고, 이곳저곳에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추위들, 날씨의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한 주간에는 비대면 예배로 모였다가 다시 이렇게 대면 예배로 모였습니다. 오미크론 이 변이 바이러스가 이번 겨울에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오늘 이와 같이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어서 제 마음도 매우 기쁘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또 온라인으로 드리시는 분들도 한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많은 확진자가 생기고 있지요. 이것으로 인해서 물적, 인적 자원이 부족하여서 우리가 그동안 세워왔던 시스템이 약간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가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이지요. 유럽에서는 정부에서 가해는 이런 제재로 인하여서 그것에 불만을 표하는 사람들이 시위를 일으키고, 코로나 바이러스 이 하나가 온 세계를 이렇게 온통 흔들어 놓고 있고 우리가 세워왔던 시스템까지도 흔들어 놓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조금만 더 세계적인 상황으로 돌려본다라면 카자흐스탄에서는 연료비 폭동으로 인하여서 야기된 시위에 정부에서 총을 겨누로 인하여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이런 일도 벌어지고 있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는 전쟁의 위협이 지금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런 시대의 삶, 우리는 2022년 새해를 맞이했지만 새롭게 출발하고 모든 것을 새로운 은혜로 시작하고자 다짐하고 마음에 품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변을 살펴보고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보면 여전히 이 불안한 상황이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신년 첫 대면 예배로 모이면서 제가 설교의 시작을 불안한 얘기로 시작해서 매우 죄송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겪고 있는 그런 불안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한번 짚어보고 싶었습니다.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느끼고 있는 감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고 평온한 삶을 보장받지 못할 때에 막연하게 마음속에 생기고 삶에 생기는 매우 불쾌한 그런 상태를 불안이라고 말을 합니다. 불안한 마음이 마음속에 가득한 사람은 그러니까 정말 얼마나 힘든 삶, 말 그대로 안절부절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현대 사회는 이 불안에 빠져 있는 그 삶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불안해합니다.
자기의 미래를 보장받지 못한 그 삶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학생들은 상급학교 진학을 위해서 불안해하고, 대학생들은 앞으로 구할 직장이나 결혼이라든지 자기 삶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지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성인이 되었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가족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지, 나의 일터와 가정 경제와 건강과 삶의 여러 문제들로 인하여서 불안해하고, 불안해서 우리는 벗어날 수 없는 삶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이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 지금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불안한 삶은 결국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지요. 그래서 불안이라는 것은 현대의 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키에르케고르의 말이 생각이 나죠? 절망은 죽음으로 가는 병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불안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불안에서 헤어나지 못한다면 절망의 그 깊은 늪으로 빠지게 되는 것이고, 결국 우리는 죽음으로 가는 병으로 치닫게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불안의 삶 속에서 우리들이 지니고 있는 신앙은 이 불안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될 줄 믿습니다. 헨리 나우엔은요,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불안한 마음이 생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저희 인생의 선배 되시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나이가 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불안한 마음이 더 생깁니까? 왜냐하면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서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불안한 게 생기는 거고, 그리고 더 외로움도 느끼게 되는 거고, 자기의 삶을 조금씩 정리해 가야 되기 때문에 더 불안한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헨리 나우엔은 우리들의 삶은 그렇지만 믿음은, 우리들의 인생은 불안한 삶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빛을 향해서 가는 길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 안에 있다라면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불안한 삶에서 쫓겨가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더 빛을 향해서 내가 걸어가는 그 믿음의 삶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인생 속에, 우리들의 영혼 속에 불안이 우리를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믿음의 삶이 더욱더 마음속에 충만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특별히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시니어분들, 빛을 향해서 걸어가는 축복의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신앙을 갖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들의 주변의 상황이 불안할지라도 우리는 그 불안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장차 마지막 때에 이루어 주실 은혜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믿음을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2022년에는 우리들의 삶이 여전히 이 불안할 것입니다. 코로나가 단번에 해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2022년도에도 계속해서 진행될 것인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를 보호할 것을 믿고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서 2022년 한 해는 우리 모두가 영적인 발돋움을 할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될 줄 여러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은 도울 자가 없어서 극도의 불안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기를 도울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불안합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종으로 살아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불안한 거죠, 여러분. 나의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다라는 것은 그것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겁니다. 아마 우리 민족은 이것을 한번 경험을 했죠. 일제시대 때도 경험을 했습니다만 6.25 사변 때도 우리는 이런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르신들을 보면서 6.25의 이 전쟁을 경험하신 분들이 아무리 무슨 말씀을 드려도 치유되지 않는 그 상처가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자리를 잃어버린 것, 그리고 그 전쟁의 상황 속에서 나를 도울 자가 없다라는 것. 이러한 상처를 받고 아픔의 자리에 떨어지신 분들은 이러한 것을 회복하고 치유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런 상황이죠. 자기 터전을 잃어버립니다. 가족들은, 친지들은 뿔뿔이 흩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고 믿었던 예루살렘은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었는데 포로로 잡혀가는 신세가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오늘 이사야 43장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이러한 불안한 상황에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42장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특별히 백성이 도둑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누가 없습니까? 구할 자가 없도다. 상황입니다, 여러분. 탈취를 당하되 누가 없습니까? 되돌려주라 말할 사람, 대변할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도둑들에게 위협당하고 귀중한 것을 빼앗긴 것 같은 수모를 당합니다. 잡혀간 사람들은 옥에 갇히고 노예로 살아가고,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다라는 것, 도울 자가 없다라는 것, 대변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 여러분, 불안한 상황이라는 것은 물론 우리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경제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건강이 아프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는 불안한 상황을 맞기도 합니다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더 비참하고 더 어려운 것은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 나의 손을 잡아줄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여러분, 이것이 결국 외로움 아닙니까? 그죠? 그럴 때 정말 힘든 거죠. 내가 어려움의 상황에 처했을 때에, 외롭다고 느낄 때에, 나의 마음을 대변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느낄 때에, 그럴 때가 참으로 힘든 겁니다. 아무도 자기 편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때, 점점 고통의 사람으로 그 자리로 떨어지고 있을 때, 도울 자가 없을 때 인간 모두는 불안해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처해 있는 이 상황이 있잖아요. 포로로 잡혀가는 상황, 자기의 고향 땅을 다 잃어버린 상황. 이런 상황을 잘 표현한 오페라 작품이 1842년에 발표된 나부코라는 작품입니다. 이것은 느부갓네살 왕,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침략을 당하고 비참하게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가는 이러한 시기 때에 바벨론을 통치하던 왕의 이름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의 이름이 나부코 이렇게 부르게 된 거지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왕. 이제 그 나부코라는 오페라가 이스라엘 민족이 잡혀가서 고향 땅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비참한 상황 속에서 고향 땅을 얼마나 그리워하면서 부르고 있는 노래를 이 오페라 한 편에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 히브리 노예들이 유브라테스강 강가에서 고향 예루살렘을 그리면서 부른 노래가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이라는 노래입니다. 우리 좀 넘겨주시겠습니까? 제가 넘기는 게 없네요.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여러분, 여기를 보면 이제 화질이 좋지 않아서 잘 보이지 않겠지만 이 배우들의 얼굴 표정을 보시면 굉장히 상심에 빠져 있습니다. 불안해 있습니다. 절벽 같은 곳에서 고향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면서 부리는 그런 노래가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입니다. 가라 상념이여, 빛나는 날개를 타고 날아가라. 내 조국 산비탈과 언덕에 내려앉아라. 가라 부드럽고 따뜻한 산들바람, 코에 맴도는 감미로운 흙냄새.
그리워라 요단 강둑, 시온의 무너진 탑을 참배하라. 아, 잃어버린 아름다운 내 조국, 아, 가슴에 사무치는 그리움. 솔로몬의 운명처럼 구슬픈 비탄의 가락이라도 아니면 주님께 용서와 자비를 간구하라. 고난을 견디도록 힘을 주소서. 고난을 견디도록 힘을 주소서. 고난을 견디도록 힘을 주소서. 여러분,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이라는 이 오페라의 작품에서는 극도의 불안 속에서 모든 자기를 도울 자를 잃어버린 그 상황 속에서 고향 땅을 그리워하면서 부른 그들의 심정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슬픔과 애환이 그대로 잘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함께 봉독한 이사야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런 노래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이러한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마저 외면했다고 생각하는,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불안한 삶, 이것이 42장까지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43장으로 접어들면서 말씀이 좀 급변하는 말씀을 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한국말로 번역된 말씀에는 그냥 이사야 43장에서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이 말씀을 시작합니다만 영어 버전을 보면은 but now 이렇게 시작합니다. However 이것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그러나 이제부터는 무엇인가 달라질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전의 상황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라는 것을 43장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서 완전한 수모를 겪었지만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너의 편이 되어주시고 너희들을 대변해 주실 것이고 너희들과 함께 하실 것이다. 이 희망이 너희들의 삶 속에 시작되고 있다. 극도의 불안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 이것을 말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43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선지자 이사야는 극도의 불안과 고통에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 함께 봉독하면서 읽었습니다만 1절 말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5절 말씀에도 있습니다. 반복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성경 말씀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이 필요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필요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담대하라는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 말씀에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 쓰시고 출애굽하게 하시면서 모세에게 특별한 민족의 지도자가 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430년의 애굽 땅에서 고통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자유로 인도하시면서 시내산 약속을 향해서 나아갈 수도 인도해 주셨는데 홍해가 가로막습니다. 그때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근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비로소 순종이 필요할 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때, 약속의 백성으로 회복되어야 될 때, 절망의 그 삶 속에서 빠져있는 것이 아니라, 불안의 그 삶 속에서 그냥 빠져있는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 가는 그 병후에서 그냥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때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때, 그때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불안합니까? 2022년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고 불안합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합니까? 무엇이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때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때다. 이런 모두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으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1절 말씀 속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속이라는 단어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속이라는 이 단어는 사실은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아야 하는, 이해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아야 하는 겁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가 출애굽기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구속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았습니다만, 애굽의 속박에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구속이라는 단어에 담겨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삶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이것을 약속하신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구속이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지요. 그래서 출애굽기 6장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구속하신다라는 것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지요. 그래서 우리 금요일 날에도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만 제가 읽어드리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그렇죠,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며. 자, 그래서 우리 금요일날 저와 같이 이렇게 함께 크게 외쳤었죠. 빼내며 건지며 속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빼내며 건지며 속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멘. 그래서 금요일날 말씀을 잠깐 한 번 더 언급을 드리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 말씀은 정말 고통의 삶 속에서 빼내시고 건지시고 속량하시고 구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자유로 인도하시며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이 이스라엘의 역사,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들의 삶의 역사함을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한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다른 곳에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불안해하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것이다. 아까 1절 말씀 보셨죠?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존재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수치와 모욕을 다 당하고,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아픔을 느끼고 서운함, 처절한 그 삶의 현장을 살아가면서 내가 실패자라고 느끼고 실패자라고 생각할 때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하루 온종일 우리가 일을 하고 온종일 지내다가 집에 홀로 이렇게 앉아있을 때 느껴오는 그런 공허함들, 삶의 무게들 다 있으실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아무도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지 못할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나의 손을 잡아라.
구속의 의미는 하나님께 속한 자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보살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비로소 깨어졌던 언약의 관계가 다시 언약의 관계로 들어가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으로, 포로기의 삶에 있지만, 불안한 상황에 있지만 여러분, 그의 영혼 속에 희망과 꿈이 생긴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아까 우리 노래 봤죠? 히브리 노예들이 그 강가에 앉아서 고향 땅을 생각하면서 슬픔에 젖어 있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그 슬픔에서 기쁨으로 변화되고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고 두려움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러한 회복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이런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 2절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도우시는 하나님께서는요, 물 가운데 갈 때에도 함께 하실 것이고 불 가운데 갈 때도 함께, 2절 말씀이에요. 불 가운데 갈 때도 함께 하시고 언제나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고, 이렇게 도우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정말 보배롭고 존귀하게 사랑하실 것이다 라고 4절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을 향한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경제적인, 인간적인, 문화적인, 건강상의 문제, 우리 모두는 불안한 삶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과는 너무 동떨어진 삶의 현실을 보면서 불안해합니다. 날마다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에 쌓여 있습니다. 이러한 불안의 삶에 자유롭지 못한 분들, 오늘 이사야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선언합니다. 내가 너를 소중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겨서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내가 너를 구원한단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존귀하게 여기셔서 도우시고 사랑하시며 구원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한 주간뿐만이 아니라 2022년 한 해 동안에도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